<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늘 나 운동하고 왔어.
응, 많이 했나 봐.
하체 완전 내가 찢었지 오늘. 하체 찢는 날.
진짜,
네, 여러분 자세 좀 나오지 않아요? <laughs>
진짜 시강은 이거 아니에요?
하체 찍었어. 어떤 거요?
유유?
<laughs> 행주가 울고 있어. <laughs> 행주가 너무 설거지를 안 해가지고 한동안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운동 끝나고 왔는데, 운동 끝나고 왔으면 이제 술을 마셔야지. 루틴이야. <laughs> 운동 끝나고 완전 개꿀 맛이거든.
그거잖아요.
그죠?
운동으로 살 빼고 술 먹어서 살찌고.
그치. 왜냐면 아니 근데 술 empty 칼로리인 거 알아? 그 술을 그 칼로리가 없어. Empty 칼로리가 아니다.
응, 응.
칼로리는 있고 영양분이 없어. 네, 너무 내가 오늘 혹사당해가지고 그래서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어, 원래
그래서 <laughs>
<laughs> 취했어요? 지금 취했어요?
나 오늘 그 정국이 신보 나온 거 알아?
나, 나 어떻게 편집하라고?
<laughs>
<laughs> 미쳤어요, 지금?
아니 그래서 오늘 기쁜 마음으로 보드카를 까겠다. 정국님의 신보도 나오고 나 보드카 여름에 보드카 진짜 많이 마시는데 이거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아 여기가 수요 없는 공급이지만 내가 설명을 하겠다. <laughs> 아무도 안 궁금해. 하물며 댓글로 물어보진 않았어. 하지만 뭐 과공급.
여기 어디예요? 내가 물어볼게요.
여기서 이제 촬영을 하고 여기서 밥도 먹고 편집도 하시고 그리고 정말 이제 너무 이제 바닥이 너무 더럽다. 그래서 이렇게 잘 수 있어.
어, 뭐 나름 2층 침대야.
완전 좋아. 이런 모습을 우리 집에서는 가끔 볼 수 있어요. 나 아니어도 이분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웃겨.
그래서 자, 보드카. 보드카는 얼린 맛이지. 보드카 무조건 이렇게 얼려놓고, 그리고 항상 이제 그 얼음. <laughs> 우리 최다 출연인 거 알아? 우리 채널에 <laughs> 저분이 제일 최다 출연. 보드카 얼려놓으시고, 보드카 얼려놓으셔도 안 깨져요. 이거 보드카 안 깨지고 뭐 특별히 뭐 보드카는 할 말이 없어.
음,
뭐 앱솔루트 보드카는 진짜 절대 보드카.
엄청 시원해 보인다.
그죠? 이렇게 드셔야 보드카는 진짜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위스키를 냉장실에 넣는 건 바보잖아. 근데 보드카는 40도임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시원하게 드셔야 돼요. 그래야 맛이 쨍한 맛이 있어. 쨍한 맛. 그래서 오늘 이제 나는 이걸 보드카를 오늘 같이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지를 한번 방송할 거야.
음.
이게 앱솔루트 보드카가 스웨덴 거예요. 근데 보드카는 원래 러시아잖아. 러시아가 제일 유명한데 40도고 웬만한 편의점에 다 있어요. 3, 4만 원대 살 수 있고, 저는 오히려 초록병 소주를 그 뭐 개짝으로 드리는 것보다 이 보드카가 이게 700ml지? 얘가 700ml니까 한 30ml로 치면 한 20잔 정도 나오니까 조금 더 보태가지고 이 보드카 저는 그 어디 놀러 가실 때 아니면 친구들 왔을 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저는 이거 앱솔루트 보드카 중에서도 파란색 근본, 뭐 요즘에 no sugar, 뭐 수박, 피치, 아니야, 아니야.
음. No.
그거 아니야. 이거 그 파란색으로 사신 걸 추천드리고, 오늘은 보드카 어떻게 마실지 그냥 친구들끼리 놀러 왔어.
응, 응, 응,
친구들 집에 놀러 왔어. 그때 이제 있는 거 다 꺼냈어요, 여러분. 장비가 진짜 집에서 있는 그 장비예요. 그리고 우선은 그 제일 쉬운 거, 진짜 이거는 뭐 누구나 탈 수 있어. 그 스크류 드라이버라는 보드카가 있어요. 그 말 그대로 그 있잖아, 스크류드라이버.
응.
그게 왜냐면 러시아에서 이제 보드카를 먹는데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드카만 먹으니까 이제 맛이 없잖아. 아이고 너무 자유롭네. <laughs> 그래가지고 오렌지 주스를 타서 먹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맛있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이게 이 관련한 그 스크류드라이버 맛, 그리고 실제로 스크류드라이버를 저어 먹었대.
아, 운동하다가, 아까 뭐 일하다가,
일하다가 왜냐면 그 장비가 이렇게 있으니까 어이 김씨 이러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진짜 그래서 스크류 드라이버예요.
어이씨. 아,
근데 이 조합이 진짜 간단한데 세상 맛있는 거지. 뭐 이거 그냥 1대 한 3 정도 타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땀도 내고 이제 약간 이게 이런 거 있잖아. 이게 비타민도 좀 충전하고 이게 다예요. 이게 스크류 드라이버고 이게 제가 막 그냥 대충 하는 것 같아도
<laughs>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실제 칵테일 바에서 파는 거예요.
음,
스크류드라이버. 그래서 근데 대신에 이제 그게 있지. 그 드라이버로 저어주면 이게 좀 더 현실감이 있겠지만 한번 마셔볼게요.
음.
와, 너무 맛있어. 아니 뭐 이거는 뭐 예상하시는 맛이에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나도 먹어보겠어. 어, 우리 아는 맛.
그죠? 맛있고.
아우, 상큼해. 근데 주스 진짜 맛있다.
그치, 이 주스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laughs> 이거는 좀 딴 얘기인데 저 아는 분이 옛날에 러시아 유학을 <laughs> 한 적이 있어요. 진짜 러시아 유학을 해가지고 내가 그럼 너 가면 보드카 진짜 많이 먹었겠다. 왜냐면 난 그게 궁금하지. 근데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자기가 <laughs> 얘기를 해주는데 그러니까 러시아가 너무 춥잖아요. 그러니까 보드카가 이거 지금 40도는 되게 귀여운 거야. 보통 60도, 70도짜리 보드카가 있대요. 로컬에는. 가지고 이제 그때 막 일하시는 분들이 바닷가에서 일하시는 분들이었는데 이제 막 이렇게 부두에서 일하시다가 너무 추우니까 이제 보드카를 60도, 70도 먹는데 그걸 안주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안주가 없으니까 그럼 안주를 어떻게 하냐 봤더니 이렇게 한 이걸 딱 원샷을 때리고 이렇게 이게 진짜 안주 진짜로 이걸 안주로 했대요.
응.
진짜로. 아니, 저 비하하려는 표현이 아니라 그래서 내가 저도 이제 그 친구한테 그랬죠. 야, 뻥까치지 마. 그게 말이 되냐? 근데 진짜 진짜 그랬대요. 그걸 자기가 봤대요.
그래, 인증해달라 해.
그리고 아니 근데 모르겠어.
<laughs>
이게 우리도 보면은 보면 어떤 지역마다 그 특색이 있는 그 풍습들이 있잖아. 그런 것처럼 그 특정 지역의 러시아 부둣가에서는 이게 안줄 수도 <laughs> 있는 거지.
탈리스커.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특히 그러니까 내가 운동을 끝나고 왔어.
내 겨드랑이 냄새는 탈리스커.
그치. 내가 짭짤해. 오늘 되게 짭짤한 하체를 뛰고 와가지고 그러면 이제 안주가 없다. 이게 그리고 난 살을 빼고 싶잖아. 이게 그나마 맥주 같은 탄수화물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보드카, 럼 이런 것처럼 실제 증류주가 조금 덜 쪄요. 실제로 그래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안주도 그냥 겨드랑이 <laughs> 냄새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팁을 잠깐 드릴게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랬어. 이제 이거는 이제 내가 친구랑 그냥 나 혼자서 이제 마실 때고 스크류드라이버를 탔고, 그다음에 이제 놀러 가잖아요, 여러분. 그럼 이거 하나 탄단 말이야. 근데 이거 언제 이거 다 말아주고 있어. 너무 귀찮아. 귀찮아서 이게 실제로 나오는 펀치라는 칵테일이에요. 딴 거 없고 미국 여러분 하이틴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부모님은 어디 나가시면은 애들 불러가지고 집에서 막 파티하잖아. 근데 거기 보면은 항상 스낵 바에 있을 때 보면 항상 이게 있어요. 이 술이. 그게 뭐냐면 보드카 펀치라는 거예요. 그냥 진짜 쉬워요. 집에 있는 과일 있잖아요. 이거 지금 제가 다 세척을 한 건데 좀 딱딱해야 돼. 이게 무른 과일은 나중에는 이게 보드카에 다 눌려가지고 너무 흉물스럽게 흐물흐물해지거든요. 그래서 좀 딱딱한 거. 수박? 수박은 근데 저 좀 별로였어요. 수박은 좀 추천 안 해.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좀 단단한 과일의 가육을 좀 잘라요. 넣어. 그 다음에 사과. 이렇게. 그러면 뭔가 이제 이런 거지. 아, 저 사람 좀 놀 줄 안다. 놀 줄 아네. 어디서 놀았어? 나 블라디보스토크. <laughs> 나 러시아 욕판데? 이렇게 되고 여기다가 이제 보드카를 따르는 거예요. 이거 다야. 그리고 사실 미리 좀 절여놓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하면은 과일이 잘 안 배잖아.
음. 하리보 넣으면 안 돼요? 하리보?
하려고 넣어도 되죠. 이거 뭐 그거 없어. 이게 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과일이 보드카를 머금어. 그러면 뭔가 이런 거 있잖아. 되게 생긴 거는 되게 이게 되게 청순한데? 뭔가 이게 과일도 들어가고 뭔가 이게 약간 그런 좀 약간 하체 같은 느낌인데 실제로 도수 40도입니다, 여러분.
하체가 아니라 화채 아닌가요?
화채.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주스를 보통 넣어요. 하지만 저는 운동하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나 혼자 운동해. 그러니까 저는 그냥 탄산수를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면은 이게 여러분 이게 보드카 펀치예요.
오.
실제 있는 술이야.
소리 봐.
내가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있는 술이에요. 이렇게 해서 딸기 같은 것도 좀 넣고, 그래서 이제 어차피 요즘에 휴가 많이 가시잖아요. 그때 갈 때 이렇게 그냥 말아놔. 그런 다음에 항상 이거 국자로 드셔야 돼요.
음.
아, 이게 진짜 K 스타일이 아니라 진짜 이거 국자로 먹어요.
나, 음.
펀치를 타주는 거예요. 한번 타볼게요.
음.
근데 지금 아직 보드카가 절여지진 않았어.
그래서 이거 친구들 그냥 여기서 하나씩 타서 먹으면 이거 누가 뭐 말아주고 이런 그 수고가 없어. 그리고 지금 조금 더 여러분 그 과일을 좀 절여 놓으세요. 그리고 좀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인애플 주스 같은 거 타면 좋아요. 저는 이제 나름 운동하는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강조합니다. 왜냐면 술을 먹는다는 약간 그 미안함 때문에.
맛있어?
근데 지금 아직 과일이 덜 절여졌는데 맛있어. 이게 진짜 실제로 여러분 있는 진짜 술입니다. 이게 여름 칵테일로 뭐 위스키로 진입하기에는 저희도 위스키 방송 많이 했는데 너무 비싸.
음.
솔직히 저도 그 생각을 많이 해요. 내가 20대라면 또 그렇게 위스키를 막 그렇게 뭐 7만 원? 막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그렇게 마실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보드카는 여러분 충분히 그 접근 가능한 범위고, 오히려 초록병 소주보다 훨씬 더 말아 먹으면 이게 효율이 훨씬 더 괜찮아요. 머리도 그리고 덜 아프고, 그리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뭐 운동하면 사실 뭐 술 먹으면 안 되지. 원래는 안 되지. 그래도 브랜디처럼 과일류보다는 이렇게 증류주 깔끔한 게 낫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당탕탕의 주문은 되게 무근본 <laughs> 무극적으로 보드카를 한번 찍어봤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그 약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고 쉽게 만들 수 있는 술로 한번 방송해봤습니다. 여러분 그 혹시나 뭐 더 궁금하신 술이나 이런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구할 수 있는 선에서는 한번 구해보고 한번 지금 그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당탕탕 여기까지! 안녕! 안녕!